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스라엘의 중심인 성막에서 거룩한 직분을 수행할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세워집니다. 우선 제사를 진행할 제사장들로 아론의 네 아들이 세워졌는데 안타깝게도 그중 나답과 아비후는 자기들 편의대로 직분을 수행하다 후손 없이 죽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영광뿐만 아니라 거룩함에 대한 책임이 따른다는 것을 두 사람에게서 배울 수 있습니다. 레위 지파는 제사장을 도와 성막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은 그들을 내 것이라고 부르십니다. 이스라엘은 모두 첫 아들을 구별해 하나님께 드려야 했지만 레위 사람들이 모든 맏아들들을 대신해 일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특별히 거룩하게 구별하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의 거룩, 세상 속에서의 거룩, 가정 안에서의 거룩을 지키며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모든 것에 책임을 다할 때 하나님의 공동체는 거룩하게 세워져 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격 없는 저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내 것이라 하시니 감사합니다. 인간적 지혜나 눈앞의 이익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지 않게 하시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하게 하소서. 맡기신 직분에 합당하게 거룩한 삶을 살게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